조선 도읍의 역사와 궁궐. 이번 주차 수업을 마치면 여러분은 조선의 건국과 한양 도읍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설명할 수 있고 조선시대 여러 궁궐들이 가지는 기능과 의미를 비교할 수 있게 됩니다.
이번 차시는 조선 도읍의 역사와 궁궐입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고 계시는 거 조선시대의 궁궐 경복궁입니다. 조선시대에 와서 한양, 지금의 서울이 수도로 정하게 되었는데요. 그 이전에는 고려의 수도, 지금은 남한이 아닌 북한에 있는 개성이 수도였는데 태조 이성계가 조선을 건국한 이후에 한양으로 수도를 옮기게 됩니다. 수도를 옮기게 된 스토리, 그런 것은 이제 어, 이후에 잠깐 다시 또 소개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조선 도읍의 역사와 궁궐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조선 건국과 한양천도에 대해서 책을 한번 읽어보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번 차시 사전 퀴즈입니다. 다음 문장을 보고 O, X 중 하나를 생각해 보세요. 조선 도읍의 결정과 풍수사상은 밀접하게 연결되었다. 정답은 O입니다.
조선의 건국, 한양천도에 대해서 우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려에서 조선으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 중에 하나, 위화도 회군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위화도 회군이 끝나고 나서 이제 고려가 멸망하고 조선이 건국이 되었다, 이렇게 많이 이야기합니다. 위화도 회군은 천삼백팔십팔 년에 일어났던 사건인데요. 고려가 멸망하기 사 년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위화도 회군이 일어나게 된 배경은 요동을 정벌하자라는 논의 때문에 그랬는데요. 고려의 서른두 번째 왕이었던 우왕과 최영이라고 매우 유명한 그런 이제 높은 관직자가 있는데, 이 사람들이 주동이 되어서 명나라가 차지한 요동을 정벌하자, 이런 주장을 하게 됩니다. 이때 중국 대륙에서는 원나라가 명나라에 쫓겨서 북쪽으로 옮겨간 시기였기 때문에 이러한 공백을 틈타서 우리가 요동을 차지하자, 이렇게 이제 주장이 된 거였죠.
그런데 이성계 같은 경우에는 명나라가 차지한 요동을 정벌하는 것이 그렇게 어, 녹록치 않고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입장을 피력을 했습니다. 안 된다라고 하는 사불가론을 이야기했는데요. 불가, 가능하지 않다. 이유가 네 가지다라고 해서 요동 정벌을 반대를 했는데 왜 안 되느냐? 고려는 작은 나라고 명나라는 큰 나라니까 함부로 쳐서는 안 된다. 여름이어서 농사 지어야 된다. 우리가 또 군대를 북쪽으로 끌고 가면 일본 사람들이 쳐들어오면 어떻게 하느냐? 전염병이 돌면 또 어떻게 하느냐? 여름 장마철에 이런 등등의 주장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반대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왕이 어, 어, 요동 정벌을 강력하게 주장했기 때문에 군대를 끌고 어쩔 수 없이 이제 떠나게 됩니다. 네, 그런데 그 과정에서 어, 이성계는 도저히 안 되겠다. 그래서 압록강에 있는 위화도에서 돌아온 것이 이제 위화도 회군, 그래서 고려가 멸망하고 조선이 세워지는 그런 중요한 터닝 포인트, 전환점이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 조선이 건국되고 한양으로 천도하는 과정에서 필요한 여러 가지가 이제 설비가, 인프라가 만들어져야 되겠죠. 왕조 국가이니만큼 궁궐이나 종묘, 그다음에 사직단, 도성도 건설이 되었는데요. 도입부에서 한양으로 옮겨가는 스토리에 대해서 이야기 설명이 나올 겁니다 라고 했습니다. 한국에서 풍수사상은 명당, 좋은 땅에 집을 짓고 수도를 정하고 궁궐을 짓고 이런 것과 굉장히 많이 관련이 되는데요. 개성에서 한양으로 옮겨오면서 한양은 산이 높고 가운데가 평평하고 여러 가지 이유로 풍수, 풍수할 때 풍은 바람이고 수는 물입니다. 기후적으로나 지리적으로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한양으로 수도, 도읍을 정하고 옮겨오게 됩니다. 궁궐을 이제 뒷부분에 다시 설명이 될 거니까 그 다른 것에 대한 인프라를 설명드리면 조선이 건국된 다음에 천삼백구십오 년 태조 사 년에 종묘를 창건을 합니다. 종묘라는 것은 조선 왕실의 왕조의 왕과 왕비의 신주를 모신 사당인데요. 조선 사람들은 유교적인 심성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조상을 숭배하는 그런 마음이 굉장히 강했습니다. 수도를 옮기지만 조상의 혼을 모시는 사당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종묘부터 건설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건설한 것이 사직단, 종묘랑 비슷한 시기죠. 사직이라는 것은 사는 토지의 신, 직은 곡식의 신이죠. 땅이 중요하죠. 먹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사직을 세워서 왕조가 번성하도록 아무런 문제가 없도록 이렇게 제사를 지내는 곳이 사직단인데요. 종묘와 더불어 서울에서 이제 세워지게 됩니다. 다음으로 이제 성과 성을 쌓습니다. 한양에 세워진 성, 도읍에 세워진 성이라서 도성이라고 하는데 돌로 쌓았습니다. 둘레가 약 십팔 킬로미터인데요. 필요보다 조금 작은 크기로 건설이 되어서 나중에 방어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성 안의 생활에 있어서 문제가 있다라는 비판도 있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거 종묘인데요. 왕실의 조상의 신주, 조상의 혼을 모시는 곳인데 건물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보시는 건물은 가장 가운데 있는 정전에 해당되는, 어, 건물입니다. 사람이 아니라 혼을 모신 곳인데요. 매우 신성시하는 곳입니다. 사직단, 땅의 신과 곡식의 신을 모시는 곳, 여기서 제사 지낸다 그랬죠? 사직단 터입니다. 궁궐은 차차 설명을 드리겠다라고 언급을 했었는데요. 조선의 궁궐은 다섯 개, 경복궁, 창덕궁, 창경궁, 덕수궁, 경희궁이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거, 왕이 사시는 정궁, 법궁에 해당되는 게 경복궁입니다. 역시 태조 사 년인 천삼백구십오 년에 세워졌는데요. 불행하게도 임진왜란으로 모두 불타버리게 됩니다. 임진왜란은 조선과 일본이 벌였던, 어, 육 년 동안의 전쟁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불타버린 다음에, 어, 새로 재건하는 건 상당히 오래 있다가 천팔백 년대 가서야 재건합니다. 그러면 왕은 어디에 거처했을까요? 네, 다음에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또 경복궁에는 또 가슴 아픈 한국 사람으로서 마음 아픈 그런 일도 많이 있었는데요. 천구백십 년에 한국이 일본의 강제로 병합이 된 일제시기 삼십오 년 동안 있었습니다. 그때 경복궁에 있는 근정전 앞에 조선 총독부 청사가 건립이 되어서 한국 민족으로서는 매우 슬프고 수치스러운 일이기도 하였습니다.
나중에 이제 총독부 청사가 박물관으로도 사용이 되었었는데요. 원래대로 복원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 그래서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경복궁의 복원공사가 시작이 되어서 지금 상당 부분 진척이 되어서 한국에 오시는 외국인들 보게 되면 아, 원래부터 있었구나 라고 할 정도로 지금 정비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경복궁의 주요 건물 잠깐 보면은요. 정전, 정치를 하는 기본적인 건물 근정전입니다. 왕이 평상시 생활하거나 주무시는 강녕전, 왕비가 주무시는 교태전, 그리고 정원에 있는 누각인 경회루 향원정이 상당히 아름다운 자태로 아직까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경복궁의 근정전 모습입니다. 왕이 신하들과 함께 만나서, 어, 회의를 하거나 조회를 하거나 외국 사신을 접대하거나 하는, 어, 공식적인 그런 행사가 치루어졌던 장소이기도 하였습니다. 경회루, 향원정, 한국의 정원의 아름다움, 누각의 아름다움의 아주 전형적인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좀 전에 경복궁이 조선시대의 정궁, 법궁, 가장 기본적인 왕이 거처하신 곳이었지만 임진왜란으로 불탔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후로 이제 창덕궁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창덕궁은 본래 정궁이 아니라 별궁입니다. 그런데 이 창덕궁은 경복궁의 동쪽에 있었기 때문에 동쪽에 있는 궁궐, 동궐이라는 별명, 닉네임으로도 불렸습니다. 역시 창덕궁도 임진왜란 때 불탔지만 곧바로 재건 작업에 들어가서 그 이후로, 광해군 이후로는 대부분의 조선의 임금이 창덕궁에 거주하게 됩니다. 이 창덕궁은 또 건물이나 입지나 이런 것에 특색이 있는데요. 자연적인 그런 지형을 그대로 살려서 산의 모양이나 땅의 모양을 망가뜨리지 않고 최대한 원형을 유지하면서 지었다. 그러면서도 아름답게 지었다라고 해서 우수성을 인정받고 있는데요. 별궁 중에 별궁 이궁이라고도 하는데요. 원형이 본래 모습이 가장 잘 보존되어 있다 이렇게 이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도 등재가 되는 그런 명예스러운 또 일이 있기도 하였습니다.
창덕궁이 임진왜란 이후에 왕이 거처하시는 중요한 궁궐이 되었기 때문에 창덕궁에서 어떤 건물들이 있었는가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덕궁에 있는 정전, 정전은 경복궁에도 있고 창덕궁에도 있죠. 기본적인 정사가 이루어지는 그런 중심 건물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명칭은 인정전입니다. 중요한 국가의식이 치러지는 공간이라고 하였습니다. 왕이 즉위한다던가 앞에서 말씀드린 신하와 왕이 조회를 한다든가 사신을 접견한다든가 공식적인 행사가 많이 진행되던 대표적인 공간이라고 하겠습니다. 희정당 같은 경우에는 왕이 침전이었다가 이제 편전으로 바뀐 조금 특이한 사례이고요. 어, 이 창덕궁에 있는 왕비의 침전은 대조전이라고 불렀습니다. 왕과 왕실을 보좌하기 위해서 어, 많은 사람들이 또 여러 가지 역할을 해야 되겠죠. 그 사람들이 있어야 되는 공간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권례각사는 왕과 왕실을 보좌하는 궁궐 속에 있는 관청 건물을 말하는 거고요. 창덕궁의 또 가장 어, 자랑스러워할 만한 곳 후원입니다. 후원이라는 것은 뒤쪽에 있는 정원이라는 뜻인데요. 면적으로 보게 되면 창덕궁 전체 면적의 육십 퍼센트까지 되기 때문에 상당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굉장히 아름다운 정원으로도 이름을 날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은 조선시대에 그려진 건데요. 동굴도라고 해서 동굴, 어, 창덕궁을 동궐이라고 불렀다 별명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그곳이고요. 그리고 창덕궁 옆에 있는 창경궁도 함께 그려져 있는 동궐도, 동궐을 그린 그림입니다. 창덕궁의 전경을 보게 되면 위쪽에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공간이었던 건물이었던 인정전, 아주 단아한 자태를 보여주는 건물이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창덕궁의 어, 후원이 아름답다고 했는데요. 창덕궁의 부용지, 연못과 정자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궁궐이지만 조선의 왕릉이 한양이 수도였기 때문에 서울에 많이 있죠. 그래서 보게 되면 어, 이거는 음, 태조의 건원릉인데요. 왕릉도 많은 사람들이 답사하기 위해서 오는 그런 장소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조선이 건국이 되고 한양으로 천도하면서 종묘와 사직단이 건설이 되고 한양도성도 만들어지고 그리고 경복궁을 비롯한 여러 궁궐이 만들어졌는데 때에 따라서 만들어진 시기, 다시 고쳐진 시기, 어, 활용하는 방식이 달랐다. 이렇게 이제 정리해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